주셨어.
진짜로?
나도 봤어.
우와,
동요보냉 춤은 뭐야?
그 요즘 틱톡에서 유행하는 거예요.
막 유명하면서 막
우와, 귀여워, 진짜.
한번 다음에
그
틱톡은 워낙 유행이 빨라서 막 한창 막 잉잉 땅땅 막 이런 한참 그거만 나와.
이것도 유튜브 올라옴?
틱톡 저는 쇼츠로 보니까.
아, 진짜요?
이것도 유튜브 올라옴?
네.
쇼츠에도 뜰 텐데.
틱톡에 시잖아.
가끔 뜨죠. 쇼츠는 그거보단 그 긴 동영상의 일부를 끊어서 나오는 게 더 많지 그런 원래 짧은 거는 잘 없거든요.
롱요분행. 진짜요?
쌤, 방금 춤추신 것도 유튜브에 올라와요?
끝내. 끝내.
아, 여기 지금 안 나와요. 여기 이건 저 여기서 잉땅땅 이건 안 나와요.
아쉽다.
근데 이거는 하체가 중요하죠 이게. 방금 여기서 안 보였지만 하체를 왔다 갔다 안 돼요.
한 번만요, 다시 해주세요.
이건 하체가 중요해요.
진짜요?
자, 춤 좀 추죠. 어우, 자. 자, 보겠습니다. 답이 3번이에요.
거봐! 까루!
잘 찍네.
예.
풀었거든?
자, 이건 푸나 찍으나 정답률이 거의 비슷해요. 요 정도 문제는. 특히 동사가 아니었던 경우는 정답률이 거의 뭐 푸나 찍으나 거의 비슷한 수준. 한 28%이기 때문에 찍어도 28%인데 풀면 28% 뭐 거의 뭐 없다고 봐야죠.
나, 그렇네.
자, 그래서 우선은 문법 문제니까 문법적으로 풀긴 해볼게요. 그래서 1번에 exist에 밑줄이 그어져 있어. 이렇게 exist에.
네.
그럼 exist는 얘는 자, 제가 이제 문법적으로 잘 안다고 생각하고 좀 풀이를 할 거야. 근데 요 정도는 알아야지 풀이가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이해 안 되는 게 너무 많다. 그럼 문법 문제 안 풀면 돼요. 안 풀면. 알겠죠? 자, exist는 자동사입니다. 그러니까 능동수동 문제는 아닐 거야. 그냥 보면서 딱 같이 필기해. 같이 필기해. exist는 자동사기 때문에 얘는 능동수동 문제는 아닐 거야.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
아.
감사해요.
자동사의 능동수동 문제는 아닐 거야. 그럼 이게 시제일치 문제냐? 이건 전체적으로 시제가 다 현재이기 때문에 이 시제 문제도 아닐 거예요. 그럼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수일치 문제. 그래서 주어를 찾아볼까요? 자, in fact 여기부터네요. 실제로 우리는 여기부터나. 자, it's why니까 원래는 it is the Reason why였을 거야. Why부터 관계 부사니까는 이렇게 꾸며주는 거고 여기부터 이제 새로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places 얘가 주어고 like Little Italy, Chinatown and Koreatown 여기까지 다 꾸며주는 말. 다시 말해 주어는 places가 되겠네요. S가 붙어 있으니 동사에 s가 안 붙어 있는 건 맞는 겁니다. 수일치 문제로 맞는 거예요. 다음 2번 do에 밑줄을 그어져 있는 거 보니 수일치 문제가 봤더니 바로 앞에 we네. 너무 쉬워서 수일치는 아닐 거야. 다시 한번 시제는 전체적으로 다 현재이기 때문에 시제 문제도 아니야. 그럼 보통 do나 does나 did에 밑줄이 그어지는 경우는 대동사 문제인 경우가 많아요. 그 대동사 문제는 어떻게 푸냐? 앞에 이걸 대신하는 말이 뭐였는지 보셔야 돼요. 그래서 처음부터 해석해 봐야 돼. 나는 말하는 중입니다. 사람들에 대해서 그들의 가치관을 공유하고 있는 그리고 세상을 보는 같은 방식으로 우리가 하는 것과. 그럼 우리가 하는 건 뭐겠어? 우리가 보는 거겠죠. Look at that 쓴 거예요. 그럼 비동사가 아니니 일반 동사네. 그럼 do를 쓰는 건 맞아요. 그래서 2번도 맞습니다. 3번 what에 밑줄 그어져 있네요. What에 밑줄 그어졌으면 문제는 무조건 100% that이 맞냐 what이 맞냐입니다. 그럼 어떻게 푸느냐? 부족한 문장의 개수 또는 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로 보셔야 돼요. 근데 앞에 tendency 명사가 있는 걸 보니 우선 what이 맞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왜냐면 요 앞에도 명사가 하나 부족해야 되고 뒤쪽에도 명사가 하나 부족해야 되거든. 그래서 여기 주어가 없는 건 확실히 보여요. 근데 앞에는 주어, 동사, 보어 다 있네. 명사가 하나 부족하네. That은 명사가 하나 부족하고 what은 명사가 두 개 부족하다고 그랬습니다. 전에 한번 말씀드렸어요. 그때 그러면 이거는 what은 안 되는 거예요. That이 맞아요. 그래서 3번이 답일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혹시 모르니 내가 잘못 풀었으니 뒤까지 다 풀어볼 거예요. 저 4번에 보니까 it에 밑줄 그어져 있네. 그럼 it에 밑줄 그어져 있는 경우는 우선 가장 많이 나온 거는 it이 맞냐 they가 맞냐겠죠. 이게 가리키는 게 뭔지 찾아볼까요? 이것은 관심이 있어진다. 너를 죽이는 것에. 그럼 너를 죽이는 것에 관심 있는 사람이 누굴까? 볼까? Foreign, unfamiliar. 아, 요놈이네. 뭔가가 친근하지 않은 뭔가가 너를 죽이려고 관심 있는 거네. Something은 단수 취급하니까는 자, it 맞네요.
주어니까는 셀프를 쓸 리도 없고요. 다음 5번. 자, 동사에 밑줄 그어져 있네. 그럼 앞에 동사가 있나 볼까? Make 있네. 자, 이 make 사역동사지? 그럼 아, 이건 분명히 사역동사 뒤에는, 목적어 뒤에는 동사 원형 있어. 이거네. 하지만 한 번 더 생각해야지. 사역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지만 pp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언제? 이 목적어가 능동일 때는 동사 원형, 수동일 때는 pp를 써요. 그래서 이런 동질성이 만들어집니다. 우리를 더 좋게 연관시키도록. 우리가 연관돼? 연관시켜. 뒤에 목적어가 없는데? 목적어 없으니까 수동태 되는데? related 되는데? 5번 좀 의심스러운걸? 애매한데?
어메.
그러면 답이 3번인지 5번인지 다시 한번 풀어봐야지. 3번은 what? 맞을까 틀릴까? 이건 분명히 명사가 하나 부족해. 이건 what은 틀렸어. Relate는 뒤에 명사가 없긴 하지만 여기 better로 명사가 없긴 목적 없긴 하지만은 그냥 연관시키다. 우리를 더 좋은 거 연관시켜준다. 아, better가 더 좋은이 아니고 더 좋은 것으로 명사로 쓰였구나. 그럼 맞네. 그래서 5번은 맞는 거. 그래서 3번은 틀린 걸로 이렇게 풀이하는 겁니다. 이 정도 풀이를 1분 30초 안에 해야 돼. 1분 30초 안에 머리로 해야 돼요. 되겠냐고. 돼야지. 돼야지. 요 정도까지 되면은 여러분 내신도 1등급 나오고 수능도 1등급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그게 자신이 없으면 2등급에 만족하시고 다른 과목 하시면 되고. no라는 건 아니야. 2등급까지는 이런 거 안 해도 돼. 내신이건 수능이건. 알겠죠? 그래서 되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영어가. 이렇게까지 풀이했는데 요것들은 다 안 하셔도 되는 것들이에요. 굳이 안 해도 되는 거야. 하지만 우리는 독해 수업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독해를 어머, 이거 안 지워지네. 큰일 났네. 다 지워. 씨. 자, 이제 독해를 해볼 겁니다. 전체적으로 다 지워. 자, 끊어가면서 해석해 볼 건데 같이 끊으면서 따라와 봐요. 같이 따라와 봐요.
왜 그러세요?
어?
절대.
갑자기 행진이 하고 싶어서.
큰일 날 뻔했다.
자, 해석을 해볼까요? 단어는 웬만한 건 다 안다고 판단하고 할 거고, 이 중에서 제가 딱 보기에 고1 기본 단어가 아니다 그럼 밑줄 치고 넘어갈 거예요.
자, 해석은 그냥 그대로 직독직해할 거야. 자, 우리는 최고로 제일 잘 어울립니다. 사람들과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랑 닮았다고 생각되는. 실제로 우리는 그들을 찾아냅니다. 어? 자, 첫 문장에 주제문인데 거기다가 in fact까지 써있는 실제로. 그럼 앞뒷말이 같은 말이니까 요거 주제문이겠네. 주제문 뭐예요? 우리는 우리와 비슷한 사람과 잘 지낸대. 그럼 이 글의 주제는 뭐야? 우리는 비슷한 사람과 잘 지낸다. 이게 주제야. 알겠죠? 계속 볼게요. 자, it's why는 자, 우리 해석할 때 여기 앞에 the reason이 생략됐다 이지만 this is why든 it's why든 우리는 무조건 이렇게 해석하세요. 써놓으세요, 이거는. 그래서라고 써놓으세요. 그래서. 이게 it's why, it's why 중간에는 뭐 it's the reason why예요. This is the reason why예요. That is the reason why예요. That is why건 this is why건 it's why건 다 reason이 생략된 건데 하지 마, 그런 거. 그냥 해석할 때는 독해할 때는 외워놔. 뭐뭐 it's why, this is why, that is why는 그냥 그래서예요. 그래서 리틀 이태리나 차이나타운이나 한국타운, 코리아타운 같은 것이 존재합니다. 해석되잖아. 이해됐어? 자, 앞에 봐봐. 우리는 일반적으로 우리랑 닮은 사람과 잘 지내요. 실제로 우리는 그들을 찾아요. 그래서 이런 장소, 리틀 이탈, 작은 이탈리나 차이나타운이나 코리아타운 등에 존재해요. 어, 해석 딱 맞네. 그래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하지만, 주제문이다. 하지만 난 단지 말하는 게 아니에요. 종족이나 피부 색깔 등등등등에 대해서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말하는 겁니다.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냐면 명사 뒤 혹은 꾸며주면 되겠죠? 우리의 가치관을 공유하는 그리고 세상을 보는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가 하는 똑같은 방식. 아, 우리랑 생각이 같은 사람들을 우리는 좋아한다는 얘기구나. 뒤에를 보니까 더 확실해졌네. 우리는 우리랑 같이 생기고 비슷하게 생기고 우리랑 같은 생각 공유하는 사람, 생각하는 방법이 비슷한 사람을 좋아해요. 다시 자국민을 좋아한다는 얘기네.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을 좋아한대요.
자, as the saying goes는 숙어로 외워두세요. 그냥 saying이면은 속담에서 보듯이, 속담이 말하듯이. 얘가 saying이 아니 old people이면 옛 성인들이 말씀하시듯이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as the blah blah goes 하면 뭐뭐가 하는 것처럼 이 뜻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속담이 말하듯이 birds of feather flock together 숙어로 외워두세요. 유유상종이라고 들어봤어요.
네.
유유상종. 비슷한 애들끼리 지낸다. 끼리끼리 논다고. 끼리. 그러니까 birds of feather 깃털을 가진 새들이 같이 모여요. 그러니까 깃털이 있는 새가 있고 깃털이 없는 새가 있거든. 깃털이 있는 새들끼리만 같이 모여서 논대. 깃털이 없는 새들은 사실 잘 걔네들은 못 나는 새들인 경우가 많거든. 날지 못하는 새들은 지네끼리 또 잘 지낸대. 이해됐죠? 자, 이것이 바로 가장 흔한 인간의 경향이에요. 이거 what이 틀렸다고 그랬죠? that이에요. 그 명사 뒤에 that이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꾸며주는 거지. 어떤 경향이냐면 뿌리가 내려진 경향이에요. 어떻게 우리 종들이 발전했는지에 대한. 자, 제일 앞에 동사가 나왔네요. 이거는 명령문이죠. 여기 그리고 여기 that이 생략되었네요. 상상해 보세요. 네가 걷고 있다고. Walk out은 묶읍시다. 네가 걸어 나간다고. 숲 안쪽으로. 숲속으로 걸어나가요. 너는 아마 상태가 될 거예요. 피하는 뭔가를 피한대요. 어떤 뭔가냐면 친근하지 않거나 아니면 처음 보는, 그러니까 foreign이 외국인, 처음 보는 이 뜻이에요. 왜냐하면 높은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어, 또 that 나왔네. 명사를 꾸며줘야지. Likelihood가 가능성이에요. 어떤 가능성이냐면 이것이 관심이 있을 수가 있어요. 너를 죽이는데. 자, 봐, 다시 뭐야? 그냥 외국인 또는 처음 보는 것 또는 친근하지 않은 뭔가를 피하는 경향이 있대. 왜냐면 그 새끼들이 아마 너를 죽이고 싶어 할 수도 있으니까. 호랑이나 사자일 수도 있잖아.
음.
그 강아지들 보면은 호랑이나 사자 처음 보면 막 개기잖아요. 하지만 한 대 맞고 돼지죠. 멍멍 짖다가 어? 뭐야? 어? 그거 못 봤어요, 동영상? 하루 강아지?
네. 어머!
강아지 세 마리서 막 호랑이 보고 막 짖다가 그냥 호랑이가 귀엽다고 하는데 폭 쳐.
어, 슬프겠다.
슬프지 않아요.
왜요?
너무 개겼어요, 호랑이한테.
아,
어디 호랑이한테 개겨요. 고양이인 줄 알고 개겼겠죠. 뒤지게 맞는 거지.
자, 그래서 similarity 요게 제일 마지막 문장이네. 그럼 얘도 주제 문장이겠네요. 별표하시고. 자, similarity니까 비슷하게 생긴 것, 동질성. 이거는 우리를 더 좋은 것과 연관시키게 만들어줍니다. 뭐? 다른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더 좋다고 여긴대요. 왜냐하면 우리는 생각하니까요. 주어 동사가 나왔는데 주어 동사 또 나왔네. 여기 that 생략됐네요. 그들이 이해한다고, 우리를 이해한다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더 깊은 수준으로 다른 사람보다. 아, 여기 보니까는 동질성이 우리를 다른 사람도 친근하게 생각하게 만든다. 그 내용이네요. 첫 문장하고 마지막 문장은 똑같네. 첫 문장 뭐였어요? 우리는 우리랑 비슷하게 생긴 사람을 좋아한대요. 우리는 우리랑 비슷하게 생긴 사람과 더 잘 지낸대요. 그럼 요거 주제는 뭐예요? 우리는 비슷하게 생긴 사람과 잘 지낸다. 같은 종과 더 친하게 지낸다. 이게 주제네요.
응.
이해됐죠?
네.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자, 요것만 좀 체크를 해보세요. 우선 제일 첫 문장이니까 위에 별표하시고 그 다음에 in fact 똑같은 말이죠. 요 앞에 말이나 요 뒷말이 똑같은 거야. in fact도 주제문이고 그 다음에 but에 별표는 했지만 사실은 요 but 들어간 문장이 되게 중요하진 않았어요. But 들어간 문장이 무조건 주제문이에요. 에이씨, 그럼 누가 틀리겠니? 아닌 경우도 있어요. 이건 첫 문장이 주제문이었던 거예요. 그 다음 제일 마지막 문장 해석해봤더니 제일 마지막 문장이나 첫 문장이나 내용이 똑같네. 그럼 이건 100%두 개가 주제 문장인 거예요. 우리는 친근한 것과 더 잘 지낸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we do, who share
Who share 어딨지?
세 번째 줄이에요. 자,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말들은 티가 나요. Who, that, which 등을 쓰거나 주어 동사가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어 동사가 또 나오는 경우, 이런 경우입니다. 그게 어디 뒤에 있을 때? 이렇게 명사 뒤에 있을 때. 초록색으로 써놓은 건 이렇게 필기를 해주세요. 명사 뒤에 who가 있거나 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또 나오면 아, 앞에 거 꾸며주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 이제 푸셨으면 잠깐 눈 잠깐 감아요. 눈 감아요. 불 켜주세요.
응.
자, 이제 키셔도 눈 뜨셔도 됩니다.
어, 핑크색이야.
갑자기 자, 이제 우리 30번을 풀 건데 30번 어휘 문제거든요. 어휘 문제는 무조건 원래는 반의어였던 거를 바꿔서 넣어요. 그러니까 increase였는데 decrease로, negative였는데 positive 이런 게 바꿔요. 알죠? 아니면 올라가는데 내려가는 거, 아니면 좋은 건데 나쁜 거, 슬픈데 기쁜 거, 큰데 작은 거 이런 걸로 바꿔요. 알죠? 그래서 요 우선 밑줄 친 단어 뜻을 다 아는지 봐봐요. 모르면 못 푸는 거야. 이 중에 3개 이상 모르면, 자, 어휘 문제도 내가 딱 봤는데 5개 중에서 3개 이상 단어 몰라. 그럼 과감하게 버려요. 다른 거 풀어. 왜냐면 3개가 확실히 얘는 답이 아니야. 얘는 답이 아니야. 얘는 확실히 맞아. 그럼 나머지 2개 중에 찍으면 되잖아. 근데 3개 이상 모르면 풀지를 마요. 알겠어요?
네.
그 판단 기준이야. 무조건 딱 봤는데 3개 이상 알겠어. 그럼 우선 풀기 시작해. 3개 이상 모르겠어. 그럼 풀지 마, 아예. 풀지 마요. 자, 지금부터 2분 드릴 테니까 풀어보는데 혹시 내가 여기서 보기에 단어 5개, 3개 이상 모른다? 그분들은 우선 단어만 찾으세요. 어차피 안 푸는 거야. 못 푸는 거야. 안 푸는 게 나아. 그냥 단어를 찾으세요, 그냥. 처음부터 쭉 모르는 단어 밑줄 치고 그 단어 뜻을 찾아봐. 그럼 저는 계속 어휘 문제 안 풀어도 되나요? 어, 풀지 마. 안 풀어도 돼. 안 풀어도 2등급 나와. 혹시 여러분 지난번에 봤던 모의고사 들으세요. 그냥 풀면서 필력 들으면 돼요. 여러분 지난번 풀었던 저 제일 처음 왔을 때 모의고사 봤는데 거기서 4등급이신 분이 2등급으로 올라오는 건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거의 못 올라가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시키는 것만 하시면 2등급 충분히 할 수 있어요. 1등급도 할 수 있어요. 단 단어를 안 외우면 답 없어요. 자, 계속 풀어보세요. 꽃점이 뭐예요?
네.
꽃점이었었는데 오늘의 꽃점 6월 17일.
저도 몰라요.
저 이런 거 보면 되게 많이 믿고 저 귀가 되게 얇아요. 그리고 전 오늘의 운세 같은 거 안 봐요. 오늘의 운세 뭐 동쪽에서 귀인이 온다고 동쪽만 쳐다보고 있어요. 이렇게. 오늘 뭐 금전운이 있다 그러면 복권만 10만 원씩 사고 막 절대 안 봐요. 쳐다도 안 봐요.
우와, 되게 좋다.
그게 뭐예요?
커피.
커피요?
되게 변태 같았어. <laughs> 자, 단어 뜻 찾아보셔야 돼요. 특히 밑줄 친 단어 뜻은 다 아셔야 돼요. 안 그러면 못 풀어요. 모르는 단어 밑에 다 밑줄 친 거야? 밑줄 쳐봐야지. 모르는 단어 다 밑줄 쳐는 거야. 다. 뭐 전부 다 전부 다 밑줄 쳐야지. 근데 밑줄을 왜 그렇게 치는 거야? 가까이 치면 안 돼? 왜 이렇게 멀리 가? 응? 그럼 밑줄이 아니고 중간줄이잖아. 단어를 모르면 못 푸는 겁니다. 자, 이 정도 시간인데 못 풀면 못 푸는 거예요. 잠깐만 칠판 잠깐 보실게요. 어휘 문제는 아주 좋아요. 말하려고 하는데 그냥 미리 해주는 저 센스쟁이 멋있어요. 자, 어휘 문제는 우선 보기 5개를 다 아셔야 돼요. 보기 5개 뜻을 모르면 못 푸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어휘는 항상 주제와 관련 있는 것에 밑줄이 그어져 있어요. 그래야지 확실하니까. 주제와 관련 있고 본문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는 단어에 밑줄이 돼 있어요. 그래서 주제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첫 문장을 볼게요. 첫 문장만 볼 거야. <clears throat> Rejection. Reject가 뭐예요?
거절.
거절, 거부예요. 거절은 일상의 일부분이다. 우리의 삶에. 아, 거절이 중요하다는 얘기네. 이게 거절이 중요한 무슨 말이지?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은 그것을 잘 다룰 줄 몰라요.
무슨 말인지 해석은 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해석을 분명히 했는데. Rejection, 거절은 매일매일 우리의 삶의 일부분이다. 하지만 대부분은 그걸 잘 다룰 줄 몰라. 이게 무슨 말이지? 그래서 뒤에 써놨잖아. For many, 이게 many people이겠지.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이것은 so 대신에 써나. So 매우 that 그래서 매우 고통스럽다. 거절은 매우 고통스럽다. 그래서 그들은 차라리 not ask 요청하지 않는다. 뭔가를 전혀 요청하기보다는. 그리고 거절의 위험을 가진다. 물어보지도 않는데. 그리고 그냥 거절당한대. 다음 봤더니 yet 그러나 옛말에 아까는 저거 이제 이건 올드생이네. 옛말에서 이르는 것처럼 만약 네가 요청하지 않으면 물어보지 않으면 대답은 항상 no야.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이 길 가다가 여러분 이상형을 보면 어떻게 해야 돼요?
번호 따야 돼요.
물어봐야 되죠.
네.
물어봤을 때 그 사람이 번호를 줄 확률과 안 줄 확률은 몇 프로예요?
줄 확률 99.8%.
둘 중 하나야. 그러니까 전화번호를 주거나 말거나 50%예요. 50%. 50%. 여러분이 들이대지 않으면 사귈 확률은 빵 프로죠.
빵.
그래서 제가 해봤어요.
진짜요? 그래서요? 0.2%로 거절당하셨어요?
분명히 이거를 그 뭐지 그때 우리 제가 20대 후반 때 유행하던 사람이 있어요. 그 뭐지 그 커플 메이커라고 그 커플을 만드는 교육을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돈을 받고.
우와.
그래서 여자를 그러니까 그때 20대니까 표현 좀 그래서 이해해 주세요. 여자를 꼬시는 방법을 배웠어요. 이제. 아까 말했던 거. 그 사람은 전화번호 무조건 물어봐라. 네가 몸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 그럼 말을 해줄 확률, 말 안 해줄 확률 50대 50이다. 1, 2대 2분의 1이다. 무조건 물어봐라. 이야, 거짓말 새끼. 사기꾼 새끼. 10명을 물어봤는데 단 한 명도 주지 않았어.
헐.
뭘 물어, 뭐 용기 있는 자가 다 거짓말이에요.
인정.
잘생긴 자가.
쌤, 그거 돈 주고 배우신 거예요?
30만 원이요.
헐.
어,
얼마에 30이에요?
그 당시에 30만 원이면 지금 되면 한 70만 원에서 80만 원 될 거예요.
와,
한 달 교육 받는데.
헐.
쌤 왜 그러셨어요?
얼마나.
여자친구 없으니까요. 여자가 없으니까 아무도 나하고 말을 안 해주니까. 쉬었다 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아무.